안녕하세요. 파이사랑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아침이고요. 모처럼 쉬는 날 아마 새벽까지 조금 컴퓨터를 하고 어, 아침에 조금 늦게 일어났어요. 쉬는 날이니까, 일요일이니까. 그래서 지금 커피 한 잔 타놓고 옆에 어제 먹던 빵이 좀 남아서 먹으려고 합니다. 아, 좋네요. 아침에 모닝커피 한 잔. 네. 아, 요즘에 너무 바쁘게 생활을 하고 있어요. 어, 이제 현업에 들어가, 현업에 복귀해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짬날 때 지금처럼 가끔가다 유튜브도 하나씩 찍고 있고요. 그리고 파이코인 음, 열심히 채굴하고 있고, 노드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컴퓨터 새로 하려고 하는 컴퓨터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컴퓨터가 좋을까? 뭐 인텔이 좋냐? 아니면 에이엠디가 좋냐? 뭐 제원이 좋냐? 전기세는 어느 정도 나오나? 뭐 또 기타 등등, 뭐 어떤 게 가성비가 좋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제가 단기, 중, 중기, 장기 이렇게 프로젝트를 지금 가지고 있어요. 일단은 파이코인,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장기 프로젝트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장기, 장기 프로젝트로 생각을 하고 있고, 중기, 중기는 뭘 생각하고 있느냐? 더마르스. 예, 더마르스. 우리 작은 아들 더마르스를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단기로는 음, 아쿠아팜. 제가 요 방송에도 찍었지만 아쿠아팜이라고 해가지고 워리어 삼십, 처음에는 삼십 등이었죠. 예, 삼십 등에 안에 들어서 어, 제가 워리어 전세계 팔십팔 인 중에 삼십 등 안에서 삼십오 인으로 들어서 워리어라는 그 깃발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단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아쿠아팜 피투이 게임으로 어, 엑시 인피니티하고 비슷한 종류의 게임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돈 되는 게임, play to earn, 그냥 게임하면서 돈 버는 거예요. 아리, 가디언, 팜, 그래서 아, 재밌게 이제 주간에는 제가 못하겠죠. 일을, 일을 나가니까. 그래서 이제 애엄마한테 조금 맡길 거고요. <laughs> 저녁에는 제가 와서 그 게임을 좀 하려고 합니다. 단기적으로. 그래서 그걸로 그냥 어느 정도 뭐 용돈벌이라도 되고 조금 돈이 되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그거를 계획하고 있어요. 그 게임은 한 오월 달에서 유월 달에 아, 베타 버전이 나올 거고요. 그래서 그 게임을 일단 열심히 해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더마르스. 더 마르스도 당연히 열심히 채굴하고, 아침에 여섯 시 조금 넘으면 여섯 시 정도 되면은 제가 그 게임, 게임 버튼을 항상 누릅니다. 만약에 게임 버튼을 못 누를 경우, 못 누르고 출근할 경우는 차에서 다른 건 안 해요. 운전할 때 뭐 그걸 버튼을 누르면 사고의 위험성이 있어서 그러진 않고요. 그냥 부스터, 부스터가 나타나면 그냥 그냥 자동으로 켜놓고 있다가 부스터 버튼만 누르는 거예요. 부스터. 네. 그렇게 해서 부스터를 눌러서 그 더마르스 그 코인 있죠? 코인. 그 게임상에서 그 코인, 코인을 먹고 보석을 먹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아, 파이코인, 파이코인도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어떤 분이 어떻게 그 파이코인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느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 요약을 해가지고 얘기를 해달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음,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일 차적으로는 전 세계에 가장 널리 쓰이는 암호화폐, 이게 가장 큰 메리트예요. 뭘 하더라도 성공할 수 있죠. 진짜 십억 명이 어? 뭘 하더라도 그 안에서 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십억 명이 광고를, 광고만 봐도 그 돈은 어마어마하고요. 그들이 어디 가서 어떤 물건을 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거의 결제 수단이 파이코인이면 영 점 영일 파이의 뭐 수수료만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그쵸? 파급력이라든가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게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그 아쿠아팜하고 더 마르스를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거기에 대해서 엔에프티, 제가 예전에도 말씀 여러 번 드렸는데, 이제 앞으로는 엔에프티, 메타버스, 에이아이, 뭐 블록체인 다 알아야 된다. 그래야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블록체인 같은 경우는 파이코인 하고 있고요. 뭐 더마르스도 그렇고. 근데 아직까지는 둘 다 완전한 블록체인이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힘들어요. 완전한 open mainnet이 되지 않았으니까요. 네. 이제 완전한 main open net이 됐을 때는 완전한 블록체인 기술이 적용이 되겠죠. 아, 음. 아, 파이코인 얘기하다가, 아, 죄송합니다. 제가 파이코인, 음, 그리고 엔에프티가 단순히 사진으로만, 사진이나 뭐 그림으로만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에 저는. 음, 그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네. 하지만 엔에프티를 직접적으로 제가 해보니까 어, 어떤 거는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으면 어떤 코인 같은 거를 드랍을 하는데, 어떤 코인 같은 경우에 가치가 하나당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 하는 것도 있고요. 네. 그래서 그 엔에프티 가격이 가지고만 있어도 올라가는 그런 엔에프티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얻은 엔에프티 같은 경우는 뭐 깃발이라고 해가지고 아쿠아팜에서 얻은 깃발 같은 경우는 그걸 가지고 있으면 혜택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뭐 알이라는 그런 부분을 해서 airdrop 해주는 그런 것도 받았고요. 뭐 화이트리스트 우선권이라던가 뭐 베타 버전에서 제가 게임을 먼저 할 수 있는 그런 권리라던가, 이런 식으로 그 엔에프티가 단순히 사진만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거기에 기능 등이, 기능들이 들어간다는 거죠. 더 마르스 같은 경우는 이제 화성인 엔에프티의 staking 기능이 사월 달부터 이제 적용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staking을 하게 되면 뭔가를 주겠죠. 그게 뭔지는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공지되진 않았지만 뭔가를 줄 겁니다. 당연히 그게 가치가 있는 걸 거고요. 이렇듯이 엔에프티의 기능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하고 있는 거, 케이팝 시티즌, 뭐 삼십 전 삼십일 승 만에 삼십 번 도전, 아, 서른한, 아, 서른 번 도전하고 서른한 번째 만에 성공했던 거. 그것도 뭐 어떤, 그게 뭐라고 그러죠? 어, 생각이 안 나네. 이게 뭐 신인 가수 같은 경우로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오디션, 아, 오디션 같은 걸 봐서 거기에 나온 가수라던가 이런 사람들을 키우겠죠. 그래서 키워서 거기에 대해서 또 발생되는 수수료를 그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어, 뭐 배분식으로 나눠주겠다. 이런 것도 있, 있고요. 그러니까 엔에프티라는 게 단순히 사진만 있는 건 아니라는 거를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왜 제가 엔에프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느냐? 엔에프티를 거래하는데, 엔에프티를 거래하는데 이게 이더리움, 현재는 그 오픈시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체제로 운영이 됩니다. 이더리움 또는 폴리곤 이더리움, 이 두, 두 가지 종류로 운영이 되는데, 이더리움의 단점, 수수료가 비싸다, 그리고 전송 속도가 느리다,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엔에프티를 거래하려고 그러면 이런 부분, 이더리움 체계에서 운영이 돼야 되는데 이더리움이나 아니면 이더리움, 폴리곤 이더리움으로 거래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수수료가 비싸고 그리고 또 전송 속도가 느리다. 이거를 보완할 수 있는 코인이 제가 봤을 때는 미래에는 파이코인이 되었으면 좋겠다. 왜? 수수료도 싸게 하고 전세계 널리 사용하고 그리고 또 전송 속도도 빠르니까 이거를 대체했으면 좋겠다. 대체하면 진짜로 엔에프티 시장에 파이코인이 대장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아 제가 해봤잖아요. 해봤는데 불편해. 뭐가 불편하다고? 수수료가 많이 들고 복잡하고 그리고 전송 속도도 느려. 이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코인이 제가 <laughs> 생각하기에는 파이코인입니다. 네. 그러면 더 싸고 전송 속도도 빠르고 편리하고 안 쓸 이유가 없죠. 네. 게다가 대다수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이니까요. 따로 안 사더라도 그걸로, 그 코인으로 뭐 마트나 아니면 뭐 편의점이나 이런 데서 다 쓸 수 있고, 심지어 아까 얘기했던 엔에프티 시장에서도 쓰는데 수수료도 적고 전송 속도도 빠르다. 와. 게다가 제가 꿈꾸는 메타버스 세상, 아, 너무 소설을 많이 쓰나요? 네. 메타버스 세상에서도 쓰이면 더욱 좋겠죠. 네. 그래서 제가 파이코인을 장기적으로 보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돈이 빨리 될 것 같아요. 그냥 단기, 중기, 장기 이렇게 나눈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나눈 거고요. 단기는 가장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고 돈이 될 수 있는 거. 중기는 아까 더마르스, 중기는 중간적인 위치, 그 다음에 장기는 조금 더 시간이 요하는 그런 프로젝트다. 그래서 지금 이 세 개를 중점적으로 지금 현재는 뭐 앞으로는 어떻게 변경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는 이유는 한 가지죠. 부자 되고 싶어서. 네, 부자 되고 싶어서 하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은 단기 아쿠아팜, 중기 더마르스, 장기 파이코인. 네, 그렇습니다. 뭐 따로 제가 뭐 이거를 홍보한다고 그래서 돈 들어오는 거 영 점 일도 없어요. 저한테 <laughs> 홍보 들어오는 문의도 없어요. 그냥 제가 좋아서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제가 봤을 때는 이것들이 다 돈이 되는, 알고 있고 하고 하면 돈이 되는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거고요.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뭐 파이코인만 하시다 보면 조금 재미가 없잖아요. 하루에 한 번 누르는 거 외에는 크게 뭐 시간 들어갈 일도 없고요. 그래서 조금 짬짬이 시간 나시는 분들은 저와 같이 아쿠아팜도 해보고 더 마르스도 해보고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아침에 방송을 찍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